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여러분들에게 임재하여 충만해지면 여러분들의 묶인 문제도 풀려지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여러분들의 영혼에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과의 교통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성령 우리에게 그런 것을 많이 원하고 있어요.
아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으리라. 이 세상 끝까지 전하라. 할렐루야. 주님의 명령을 순종하리. 전하리라. 주님의 사랑 전하리라. 주님의 내 가는 길 할렐루야. 멀고 험해도 생명 바쳐 전하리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며 할렐루야. 너희가 권능을 받으리라. 이 세상 끝까지 전하라. 할렐루야. 주님의 명령을 순종하며 전하리라. 주님의 사랑 주여 전하리라. 주님 내 가는 길, 내 가는 길 할렐루야. 어려움 닥쳐도 생명 바쳐 할렐루야 전하리라. 아멘. 세상에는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인간에게는 두 가지의 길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냐? 즉 하나는 생명으로 가는 길이 있고 하나는 사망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유일하게 인간에게 가는 길이 두 가지가 있는데 사망으로 갈 것이냐 생명으로 갈 것이냐, 그것은 우리 자유의지에 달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그 보혈의 권능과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면 당연히 우리는 생명으로 가는 길을 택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생명이 나와 여러분 속에서 이 생명이 계속해서 싹이 트고 잎이 나고 열매 맺어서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서 무엇이 나오느냐? 죄악의 열매가 나오느냐? 성령의 열매가 나오느냐? 그것은 우리가 하기에 따라서 달렸다는 거예요. 그 성령을 따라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령을 우리는 의지하고 지배하고 다스리고 정복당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성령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성령의 지배함과 다스림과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따라갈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 않은 것도 다 풀어주시고 장애물도 다 꺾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망에 우리를 건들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 하나님 앞에 지금 나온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아다니시면서 그들을 주의 깊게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은 악인을 향하지만 하나님의 귀는 의인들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셔요. 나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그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결단코 그냥 두고 보시지 않아요. 반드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응답받고 돌아갈 때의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소망 안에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일이 있든지 무슨 형편이 있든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지금 이 시간만은 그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만나고 그분과 교통하며 그분과 교제할 때 여러분들은 모두 다 이긴 자가 되는 겁니다. 그 이긴 자의 생명이 여러분 속에서 오늘도 활발하게 생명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의 피는 그냥 받은 피가 아니에요. 고통과 아픔과 그 쓰라린 십자가의 고통을 통해서 그 피가 우리를 구원했다는 겁니다. 그 피를 통해서 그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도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예수 100년 1000년 믿어봐요.
기도 안 하고 그냥 예수 믿어봐요. 형식적인 믿음이 되고 가식적인 믿음이 돼서 좋을 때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지만 내게 어떤 형편의 어려움이 온다면 하나님 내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하고 하나님을 원망 불평할 때가 너무나 많지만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무조건 감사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는 이루어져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은 내려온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은 기도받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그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나를 복종시키는 거예요. 기도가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가 없어요. 말로는 인정한다고 그러지만 너 거짓말이야. 내 심령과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자만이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슬픔의 눈물을 씻겨주시며 내게 기쁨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오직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세상에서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은 오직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되는데 그 성령의 능력은 오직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고 고백할 때 그 성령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힘차게 일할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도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거예요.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아니하시고 항상 그분의 행위록에 기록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날에 나와 여러분들에게 상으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쁨이 있어야 돼요. 소망이 있어야 돼요. 모든 괴로움과 아픔과 고통은 사라져야 됩니다. 마귀의 결박이 끊어지고 흉악의 결박이 끊어지고 기쁨과 소망으로 여러분들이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나와 여러분 가운데서 충만하게 부어지면 그때부터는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세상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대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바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해서 내 겉사람이 후패되고 내 속사람이 충만케 되니까 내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면서 그분을 찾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과 교통하면서 나의 갈 길을 그분이 인도하시니 나는 날마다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칠 수 있는 것은 그분이 내게 주시는 성령의 능력이 너무나 강하게 역사하기 때문에 그 성령의 강하게 역사하시는 그 역사 속에서 우리는 오늘도 기쁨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결코 슬퍼하거나 실망하거나 또 낙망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오늘 이 자리에 미끄럽고 춥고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를 쓰고 애써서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은 오늘은 기어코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가야 되겠다. 오늘은 내가 오늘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과 반드시 내가 교통해야 되겠다. 그런 자들이 세상을 이기는 자예요. 그런 자들이 세상을 이기고 사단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냐? 그러나 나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나는 그분의 인도함과 지배하심을 받노라. 사망아, 더러운 귀신아, 악령아, 떠나가라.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속에는 예수의 피가 흐르고 있어요. 예수의 피는 이긴 자의 생명입니다. 이긴 자의 생명은 바로 여러분 속에서 역사하기를 아주 나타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피가 우리 안에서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의 피. 그래서 레위기 17장에는 사람의 육체에는 피가 흐르고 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를 완전히 정화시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피는 이제 일반 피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 피가 있는 자는 반드시 기도해야 되고 기도하면 역사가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나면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묶인 문제도 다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병고침 받기를 원해요. 모든 어려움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악령과 귀신이 떠나가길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오늘 이 시간에 몸부림쳐서 사력을 다해서 기도하면서 그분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